TS트릴리온 매수가는 천사백 원, 비중은 십 퍼센트 보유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어, 비중은 얼마 안 되지만 너무 내려서 걱정이 된다라고 하시면서 손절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 문의 주셨습니다. 어, 지난주에 뭐 갑자기 어, 하한가에 돌아 들어가면서 조금 급락이 나왔는데 아직까지 그 회복을 해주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죠. 좀 내부적으로 이슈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종목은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티에스 샴푸를 만드는 곳이죠.
음.
이제 남자들은 티에스 샴푸 진짜 많이 씁니다. 저도 한때 써봤습니다.
네.
어, 써봐가지고 한, 한 반년 썼던 것 같아요. 근데 반년 쓰니까 이게 어, 머리털에 모, 어, 모발에 내성이 생깁니다.
음. 네. 어.
그래서 저는 계속 이제 샴푸를 바꿔가면서 쓰는데 내성이 생길 때쯤 이제 다른 샴푸 쓰고, 그런데 실제로 이제 많이 쓰는 샴푸이기도 하고 광고들도 이제 대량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다만 어, 일단 이 종목의 실적이 그나마 올해 같은 경우는 흑자 전환을 하긴 했지만 화면 한번 보시면 그래도 적자가 좀 많은 회사입니다. 그래서 작년, 재작년 적자가 좀 누적돼 있는 부분들이 있고 올해 이제 삼 분기까지 가지고 흑자 전환했다는 부분은 그래도 긍정적이라고 생각은 한다 말씀드리고 싶고, 다음 보시면은 어, 최근에 급등을 했다가 횡보하다가 갑자기 급락을 했거든요. 급등할 때 뭐였냐면은 대주주 지분이 양도가 돼가지고 이걸 이제 그 새로 투자자들이 어, 투자를 해서 사삼자 어, 유상증자로 이제 배정을 받는다. 그래서 전환사채나 유증으로 배정을 받는다라는 뉴스들이 있어가지고 대주주 교체에 따른 어, 이슈들이 조금 이제 시장을 시장에서 관심을 좀 끌던 때가 있었습니다.
음.
근데 어, 투자자들이 어, 조금 이제 돈들이나 이런 이제 자금력에 대해서 좀 의문들이 있다라는 뉴스들도 나왔었고, 특히 이제 일부 뭐 천일실업이라고 하는 회사 같은 경우는 지분 일부를 매입한 후에 곧바로 이를 어, 이노베이션 이 호 조합에 넘기면서 보유 목적도 경영권 참여에서 단순 투자로 변경하는 사-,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이거 인수하는 건가? 또 어, 지분이 이동하는 건가? 대주주 교체에 대한 의문들이 시장에 어, 반영되면서 단기 급락을 보여줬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 천사백 원대면 좀 비싸죠. 비싼 가격에 사시긴 하셨는데, 다만 이제 어떻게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이런 식으로 급등을 해가지고 많이 가는 종목도 여러분들 눈에 많이 보일 겁니다. 근데 눈에 보이는 종목들이 아니라 로템이나 뭐 이런 건 말씀드린 것처럼 바닥권에서 눈에 안 보이는 종목들부터 모아가시는 시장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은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그 대주주 변경에 대한 기대감이 다 빠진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제 회사 가치에 대한 이야기를 할 정도로 좀 주가가 내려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보유 가능한 영역이다. 다만 이런 경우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은 지금 자리는 괜찮은 자리다. 그러니까 흑자 전환까지 된 상태고 또 거품들은 빠진 상태인데, 문제는 한 번 시세를 놓다가 빠지는 종목들은 옆으로 누워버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중요한 거는 손절가도 중요하지만 보유 기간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보유 기간을 정하지 않으면은 다른 데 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비용들을 여러분들 계속 덜 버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을 내가 한 이 달, 두 달이면 두 달, 석 달이면 석 달 시간을 주겠다라고 딱 정해놓고 한번 지켜보시는 게 어떤가. 당장 손절할 종목은 아니지만 기간은 반드시 정하셔가지고 매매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좀 내부 이슈로 가격 하락이 최근에 나왔습니다. 하지만 뭐 흑자 전환에도 성공을 했고 거품 자체도 빠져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단저, 당장의 손절보다는 조금 기간을 가지고 우리가 대응을 해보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